줍줍줍. 됐어. 완성! EunaTV. 안녕하세요, 은아티비의 소피아예요. 오늘은 짜자잔! 보라도리 컨셉! 오늘은 데코덴 <laughs> 브러쉬를 해볼 거예요. 이제 구성품은 데, 데코 생크림, 생크림 깍지, 알록달록한 파츠랑 미니 비즈, 거울 브러쉬. 이제 거울과 브러쉬가 같이 들어있는 거예요, 얘는. 그리고 핀셋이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어디 있는 거지? 아무튼 들어있대요. 여기 뒤에 구성품이 써있고요. 너무 귀여운 뽀짝한 그림이 있어서 저도 모르게 사버렸습니다. <gasps> 자, 아무튼 여기. 그리고 방법은 생크림을 부, 주물러 부드럽게 만들어준 다음에 튜브에 호일을 떼면요. 별 깍지 후 별 깍지를 씌워주고 비즈와 파츠를 이용해 꾸민 뒤 사진을 찍습니다. 아, 찍고 기억해둔 다음에 그 크림이 짝 그 모양대로 딱 붙이면 돼요. 그럼 고정이 됩니다. 주의사항! 용도 이외에 사용하지 마세요. 유아 손이 닿지 않은 곳에 보관하십시오. 저보다 어린애가 없어요. 저희 집에. 그러니까 괜찮아요. 저희 집은. 그리고 직사광선과 고온을 피해 그늘에 보관하세요. 이제 너무 뜨거운데 보관하면 크림이 다 녹아가고 이제 크림을 더 이상 쓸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꾸며야 되는데 이제 그 다음에 강한 충격을 주거나 떨어뜨리지 마십시오. 어린이가 삼킬 수 있으니 주의를 기울여 주세요. 사용 후 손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완성된 지 이십사 시간 잘 건조시키세요. 네. 생크림을 튜브 뚜껑에 닫아 잘 아, 보관해주세요. 깍지는 물로 씻어 건조하시면 재, 재사용 가능합니다. 이렇게 써있어요.
찡긋.
이제 여기는 이렇게 꾸며져 있는 예시가 있고요. 여기 아까 글씨가 써있고 여기 곰돌이가 너무 귀엽게 그려져 있어요. 노란색. 이렇게 옆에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자, 이제 열어볼게요. 응? 소리가 너무 컸어. 아, 핀셋이 밑에 들어있었네. 자, 이렇게 해주고요. 이거는 일단 거울이 있고 요거를 누르면 이렇게 빛이 나와서 자, 이렇게 빗는 겁니다. 정말 안 쓸 것 같지만 이뻐서 샀어요. 일단은 곰돌이는 가운데 놔둬야 예쁘죠. 그럼 마지막에 칙칙칙 하면서 뿌리면 되겠고요. 이렇게 이것도 마지막에 칙칙칙 하면서 뿌리면 되겠고요. 이건 마지막에 뿌리겠고요. 뭐 이런 거를 대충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렇게 한 다음에 네, 도넛을 뭐 이런 식으로 놔두고 이렇게 하고 어 이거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하면은 되겠다. 찰칵! 옆에다가 이, 이렇게 그대로 놔둬야겠어. 됐어. 이 상태로 여기서 크림을 따기 전에 이렇게 꾹꾹 눌러주고요. 꾹꾹 눌러서 풀어주고, 열면은 아직 호일이 벗겨져 있지 않으니까 지금 이 상태로 꾹꾹 눌러준 다음에 호, 호일을 떼줍니다. 그 상태로 이 크림 깍지를 껴주고 이렇게 제대로 돌려줘야 돼. 이 상태로 여기서 <laughs> 어떻게 했죠? 제가 뭘 잘못했어요? 아, 왜 이렇게 안 나와? 내가 뭘 잘못했나? 어, 끝, 끝에서부터 눌러보면은 괜찮지 않을까? 오, 잘 나온다, 갑자기. <laughs> 어떡하지? 아, 크림이 안 이쁘지만, 크림은 어차피 바닥 거니까 그, 괜찮겠지? 오, 이제 잘 나온다. 어떡하지? 냐! 대충 이렇게 하고 곰돌이를 올려둔 상태로 곰돌이 위에 이거 그 옆에다가 하트를 올려주고 그 밑에 곰돌이를 한 개 더 올려주고 여기다가 하트를 또 올려준 상태에서 살짝 크림을 다듬어주고 여기서 도넛 놔두고 하트를 여기 민 다음에 살짝 올려주면은 됐다. 찡긋! 샵샵샵샵 샵샵샵샵 이러면 흘린다. 이렇게 해주고 살짝 해주면은 크림이 안, 고정되지 않은 게 다 떨어지니까 자, 흘린 걸 치워줘야 돼요. 짭짭짭, 찹찹, 찹찹찹. 그 다음에 구슬을 이번엔 핀셋으로 올려보자. 어우, 집힌다 이제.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이렇게 냅둬준 다음에 이쪽 위쪽에도 살짝 많이 뿌리면 좋을 것 같아. 여기 쪽 끝쪽에 잘 안 갔으니까 끝. 음, 일단 끝나고 청소를 장난 아니게 해야겠는걸? 찹찹찹. 됐어. 됐다. 곰돌이가 반짝이게 됐는걸? 반짝이는 곰돌이 완성! 완성! 이십사 시간 말리고 올게요!
찡긋!
자, 오늘은 이렇게 귀여운 보라색 곰돌이 거울 브러쉬를 만들어 봤고요. 이게 안에 거울도 있고 빛도 있다 보니까 되게 유용하고 꾸미면 이쁘기도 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